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전역. 중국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중국말로 하는 거예요. 예. 사람은 안 찍고 발만 찍겠습니다. 발만. 中国共产党去永远活着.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여. 悔改 회개하라. 主耶稣你的救世主 예수님이 그대의 구세주요. 我众罪都赦免，因为主耶稣的宝血 내 모든 죄 씻겼네. 예수님의 피로. 我去天国 천국에 간다. 中国共产党去永远活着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여. 悔改 회개하라. 主耶稣你的救世主 사람들이 많이 와요. 네. 저희 지금 바깥 양쪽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제가 主耶稣复活我复活 예수님 부활했죠? 나 부활. 圣灵圣灵 There is Holy Spirit in my heart. 내 마음에 성령 있다. 圣灵在 in in이 아니지. <laughs> 圣灵在 와 중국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. 中国共产党去永远活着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여. 悔改主耶稣你的救世主 창조주 주 예수 主耶稣死了十字架上因为你的罪我众罪都赦免，因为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悔改 난난나이 난난나 난난나이 난난나 난난나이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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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난난나이 난난나 난난나이 난난나 난난나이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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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耶稣我的喜乐. 예, 왔다 갔다 해요. 중국 사람들이. 이상하지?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이요. 왔다 갔다 합니다. 中国共产党去永远活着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다. 悔改 회개하라. 主耶稣你的救世主 창조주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세주요. 창조주요. 창조주. 主耶稣死了十字架上因为你的罪 예수님이 여러분 죄 때문에 죽으셨다. 我众罪都赦免，因为主耶稣的宝血 내 모든 죄 씻겼네. 예수님 피로 영원히 我去天国 천국에 간다. 耶稣我的喜乐 왔다 갔다 해요. 네. 중국 사람들 제일 많어, 제일 많어. 主耶稣你的救世主 예수님이 그대의 구세주요. 主耶稣死了十字架上因为你的罪 예수님이 여러분 죄 때문에 죽으셨다. 我众罪都赦免，因为主耶稣的宝血 내 모든 죄 씻겼네. 예수님의 피로. 我去天国 천국에 간다. 中国共产党去永远活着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여. 悔改 회개하라. 主耶稣你的救世主예수님이 그대의 구세주다. 주 예수 你的救世主，我能面对明天。 네, 주 예수 不活，我不活。我知道我的救世主活着，是永是他是永活的主，神爱世人，神子将他的独生子赐给他们，只要一切信他的，不至灭亡，反得永生。约翰福音3장 16节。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요한복음 3장 16절. 주 예수, 我信主耶稣，所以我不至灭亡，我得永生，因为主耶稣的宝血。 주 예수 永生神， 주 예수 创造主，永生神，你的神，你的救世主主耶稣。中国共产党去永远活的， 중국 공산당은 영원한 불못이요. 悔改 회개하라. 주 예수 你的救世主，十字架，十字架，永生我的荣耀，我众罪都洗净洁，唯靠耶稣宝血。 예수님의 보혈, 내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의인되어 천국 간다고. 我知道我的救世主活着，他是永活的主，主耶稣不活，我不活，我能面对明天，主耶稣。I stand amazed in the presence of Jesus the Nazarene and wonder how he could love me, a sinner condemned, unclean. How marvelous, how wonderful, and my song shall ever be. 주 예수 你的救世主, 예수님이 구세주다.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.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요. 죄사함을 받아야 돼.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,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끄고서 하겠어요.